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시장입니다. 뉴질랜드 미시장의 뉴스 플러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이제 또 금요일이 오고 오늘 또 비가 오는 크라이스트처치 아침인데 또 비도 오고 또 날씨 좋은 날씨도 있고 하니까 그게 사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또 금요일이고 우리에겐 또 내일은 온다. 금요일이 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겨울왕국의 엘사가 놀릴 때 하는 말은 얼레리 꼴레리. 왜냐고요? 얼레리 꼬레리. <laughs> 이거 이게 좀 저도 자꾸 보고 좀 생각해 웃었는 얘기인데 얼레리 꼬레리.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이게 웃기긴 웃긴데 좀 애매한 개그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처음 뉴스 관광 가계 지출로 뉴질랜드 경제 활성화. 이거는 이제 좀 이런 게 약간 국뽕 기사 같아서 제가 드린 겁니다. 일단 경제 활동은 보다 강력한 관광 활동과 건조한 가계 지-, 견조한 가계 지출. 아, 이게 약간 애매하다. 힘입어 올해 삼 분기에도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인포매틱스 최신 분기 모니터에 따르면 구월까지 십이월 동안, 십이개월 동안 연간 임시 경제활동이 이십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분기별 경제활동은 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최근 설문조사는 전년도 코비드 봉쇄와 비교되지만 특히 남섬 지역과 오클랜드 지역의 강력한 성-, 지역 성장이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인포매틱스의 브레스 올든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천이십이 년 견조한 지역 경제 성과와 성과는 뉴질랜드 지역의 지역 경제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이 년 동안 정체된 성장을 앞두고 현재 좋은 위치에 있다고 우리의 겨-, 견해를 강화한다고 말했습니다. 뭐 이제 지출이 늘었으니까 뭐 지출이 느니까 좋다 이거죠. 근데 이거에 대한 문제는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약간 이게 국뽕 기사인 거야. 이게 약간 정권의 약간 뭐랄까 어, 아부 떠는 기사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지금 이로 인해서 신용카드 사용이 증가하고 지금 오클랜드 같은 경우 지금 레이트, 그 집 재산세를 못 내는 사람들이 칠만 칠천 명. 예. 그게 이제 점점 더 늘어난다고 하니까. 근데 이 상황에서 일어난다. 이게 뭐냐면 그동안 뭐랄까, 어, 유동성 자본에서 노력하지 않은 돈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공짜 돈 얼마 좋아. 여러분 알아요? 제일 세상에서 시-, 버-, 벌기 쉬운 돈이 부모님 돈이야. 그리고 부모님 돈으로 우리는 이제 사업을 좀 오래 하다 보면은 딱 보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맞춥니다. 저 사람이 무슨 돈으로 하는지. 그거 딱 보면은 저 사람 능력으로 이렇게 일을, 이런 큰 일을 할 수가 없는데 라고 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백발백중 딱 맞아. 예.
그러니 그 돈을 스탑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쓰는, 지금도 이게 돈이 많아서 쓰는 게 아니라 아직 이 사람들한테는 그게 없는 거야. 뭐랄까, 지금 이자율이 아직 이 점 몇 프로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자만 내는 건 내년 일, 일월 달 정도 돼야지 스탑이 된다고 하니까 그런 돈들이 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현, 뭐 키, 현, 여기 사람들도 그렇고 마오리도 그렇고 뭐 대부분 사람들이 어, 미래에 대한 그런 생각 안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가 좋은 거고 내년의 문제는 내년에 내가 해결을 하는 거야. 지금의 나는, 지금의 나가 오늘의 내가 즐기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큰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놀라서 뉴스를 보는 사람들도요, 우리같이 이게 좀 지식인들이나 뉴스를 보는 거지, 우리는 지식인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 뉴스 잘 안 봐요. 그 한국에 나가서도 제가 친한 친구도 이제 좀 사회적으로 좀 이게 지위가 있거나 친구들도 만나서 얘기하면은 잘 몰라요. 자기 일에는 선수야. 맞아. 그거는 뭐 인정해. 선수인데 세상 돌아가는 잘 모릅니다. 예. 그래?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 제가 뭐 이자율 올랐대요 그러잖아요. 그래요? 진짜요. 자기 일이 닥치지 않은 이상은 딴 사람 얘기야. 뭐 저 사람 그렇구나. 자기 일 닥치면 그때서 난리가 납니다. 예. 뭐 대부분은 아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예. 그런 이 사람들이 지출을 줄일 수 있겠냐고. 이거는 정말 보면 그냥, 그냥 아무 조사도 없는 그냥 지출에 대한 조사에 대한 얘기야. 예. 이걸 가지고 뭐 우리가 뭐 활성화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국뽕이, 국뽕을 따라서 완전히 그 뭐냐 이거 더 강력한 진짜 거의 어? 뭐야 씨 완전 완전 마약 이상의 응? 기사지 이거는. 국마약이지, 국마약. 국뽕이 마약이구나. 예, 아무튼 그런 기사입니다. 예, 이런 거 보고 괜히 뭐, 어, 좋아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신다면은 큰 오산. 육사이다, 육사는. 개그 안 된다 오늘. 아 진짜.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사 보시고 좋아하지 마시고 더 투자해서 뭘 해야 되겠다. 뭐 하셔도 돼. 뭐 저라는 사람 얘기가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이 시기에 뭐 투자하고 뭐 한다는 거는 좀 약간 제 생각입니다. 거의 뭐 총 맞은 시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합니다. 지금도 해요. 뭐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투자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뭐 저는 뭐 제가 뭐 그 사람이 돈 번다고 나한테 주는 것도 아니고 뭐 망한다고 내가 또 돈을 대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뉴질랜드 방구석에 앉아서 이렇게 뉴스를 보는 민 실장의 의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을 굉장히 아주 어려운 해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다음 뉴스. 소형주택 건설업자 청산, 건설 중인 주택에 대한 불확실성, 직원 열다섯 명 이동.
이게 제가 봤더니 이제 뭐 Tiny Tiny Homes라는, 자, 뉴 플리머스의 소형주택 건설 사업의, 사업의 소유자는 재정적 어려움을 겪은 후 청산인을 불렀고 일부 완료 장소를 구매자에게 인도해야 했습니다. 우리가 원했던 것도 계획한 것도 아닙니다. 건설은 상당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카메론은 이번 주 오클랜드에 있는 베이커 타이니 스테플 로드웨이스의 토니 맥기네스, 이름이 이런 씨, 내가 이상한 건가? 우리나라는 얼마나 좋아, 어? 김, 김창식 얼마나 간단해. 어? 얼마나 좋아. 우리나라는 이름이 참 좋아요. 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무튼, 아무튼 불러서 뭐, 뭐 베이커 모시와 토니 모시를 불러서 엔제 타이니 회사 홈즈의 회사를 청산했습니다. 맥기니스는 오늘 그의 첫 번째 보고서가 다음 주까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지만 부분적으로 지어진 주택가 어떤 구매자에게 보증금을 지불했는지 확실합니다. 맥기니스는 뉴 플리머스에 기반을 둔 비즈니스에서 다양한 완료 단계에 있는 장소에 대해 건설 중인 주택이 약 여섯 채 있다고 라고 말했습니다. 기업 인수에 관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 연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고 오늘 맥기니스는 말했습니다. 뭐 이게 뭐냐면은 약간 그 카라, 그 뭐지, 그 컨테이너에다가 바퀴를 달아가지고, 왜냐면 이게 바퀴를 달면은 그 이동이 가능해도 이게 이제 바퀴가 있으면 크기 상관없거든요. 어디다 sitting을 해도 바퀴가 달려있으면 일단은 무빙으로 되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약간 법을 이용해서 바퀴만 달아놓고 얘들이 거기다가 이 지금 사진에도 보시면 이제 그 데크까지 깔고 별짓을 다 해요. 예, 그러면 이제 허가를 좀 벗어날 수 있으니까. 그렇고 누가 하면 데크 딱 빼면 바퀴 있잖아. 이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하는데, 하여튼 약간 좀 법망인데 뭐 그런 것 같으니까 우리나라 농막, 농막. 근데 가격이 비쌉니다. 제가 이게 봤더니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사십 피트 컨테이너가 한 칠천 불, 팔천 불 정도 해요. 육천 불, 칠천, 그, 그 코로나 전에 지금 좀 올랐어요. 팔천 불 정도 치면 이걸 뭐 십오만 원씩 받는 거야. 뭐 나름 뭐 목욕탕도 먹고 했지만 저는 제가 이거 가서 많이 봤습니다. 저도 옛날에 이거 관심 있어서 많이 봤는데 엄청 비싸게 팔어. 어. 그러니까 그걸 또 사. 그러니까 비싼데 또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저는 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가 너무 비싸게 판다 생각하는데 또 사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뉴질랜드는 그런 게 발목을 잡는 거야. 그런 비싸게 막 인건비 모든 이런 것들이 비싸게 막 이런 뭐 profit도 챙겨야 되고 하겠지만 인, 이, 인원 직원 월급도 많고 이제 여러 가지까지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꾸 중국에서 직접 수입하려고 하다 보면은 뉴질랜드 경제가 더 안 도는 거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 유지 중국에 직접 알아보면 저렴해요. 저는 이거 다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서 뭐 저도 뭐 이런 거 수입해서 팔까 여러 가지 생각해서 다 알아보고 했는데 쌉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뉴질랜드가 좀 이런 거 있어서 좀 안타깝다. 사업자들이나 이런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을까? 아까 전에는 뭐 소비 늘어난다고 이제는 뭐 청산하고 그러니까 이봐, 이 뭔, 뭔 개 국뽕 기사냐고. 아유, 진짜. 자, 마지막 뉴스. 호주 식당 주인 공석 채우기 위해 노인 고용. 호주의 한 사업주는 극심한 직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영리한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는 직원을 구하, 구하는 다른 사업체도 따라하는 것이 현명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베리 아이들스는 노인들이 퇴직 후 빅토리아 레스토랑에서 일하도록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우리 기자 레나드 파웰에게 설명했듯이 그의 새로운 백발 노동자 사업이 절대적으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좋은 거죠. 예, 근데 뭐 뉴질랜드는 좀 이게 뭐래서 호주는 뉴질랜드는 그 노인분들 좀 나이 드신 분들 일 많이 해요. 이게 왜냐면 제가 나이 먹어가니까 노인이라고 말하는 게 그래봐야 저랑 한 뭐 열다섯 살, 스무 살 차이야. 근데 그 사람들을 노인이라고 부르기가 좀 애매하더라고. 나도 나이 먹어가니까. 근데 좀 나이 드신 분들 많이 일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지금 하다가 참 이게 좀 중단됐었는데, 제가 이제 베트남에 이제 선교업체랑 이제 선교 단체랑 업체랜다. 씨, 맨날 이름 사업만 할까 무슨 씨 선교도 업체라 그러네. 아주 혼나 이런 얘기. 진짜 이거 <laughs> 교회 다니다 업체는 큰일 나요. 예. 아무튼 선교 단체랑 엮어서 좀 나이 드신 분들을 선교 단체로 해서 가면 연금이 계속 나오거든요. 원래 삼 개월 이상 나가 있으면 연금이 스탑되는데 선교 단체를 통해서 나가면은 베트남 같은 데 갔으면 일 년 있어도 선-, 연금이 나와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 걸 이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이 여기서 맨날 뭐 놀면 뭐해. 여기 겨울에 베트남 같은 데 보내가지고 그래서 선교를 하면서 뭐 기부도 좀 하고 거기 아직 순수한 애들 시골 가, 호치민 뭐 하늘 큰데 말고 시골 가면은 그게 사람이 그리운 애들도 많고 엄마 아빠들 나가서 일하고 한 몇 달씩 갔다 오면 많다. 그런 애들 이제 우리나라 가서 이제 하면은 좋고 단, 단체에다가 또 얼마 더 기부도 하고 좀 내가 더 방 쓰고 밥도 먹으니까 그런 생각을 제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거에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 연락을 주세요. 제가 이거 진짜 계속 지금 보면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금 있는 나이 드신 분들한테 잘 해줘야 우리가 또 쓴다고. 우리는 안 늙을 것 같아? 다 늙어. 어.
우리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있는 분들도 좋고, 왜냐면 제가 부모님이 계시다 보니까 좀 우리 엄마 아빠도 아직은 뭘 할 수 있는 나이인데 그냥 여기가 말이 안 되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거야. 이제 우리 엄마 아빠가 좀 나이가 좀 많이 이제 지났죠. 근데 그 그게 좀 항상 좀 안타까워. 어떻게 할 수, 나도 바쁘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좀 그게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했었는데 이거에 대한 건 지금도 제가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예. 하여튼 저의 주저리 주저리였고, 항상, 항상 어, 오늘 뭐 뉴스 괜찮았나요? 오늘 또 제가 동생, 아는 동생이 와서 만든 영상을 또 이 부로 올릴 예정이니까, 오늘 낮에는 내일 올릴 예정이니까 또 봐주시고, 하여튼 오늘 뉴스 항상 어떻게 괜찮았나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좋은 뉴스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